안녕하세요. 세상의 나그네 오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사도적 교부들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바나바스의 서신을 보시겠습니다. 바나바스의 서신은 엄밀하게 말해 서신이라기보다는 신학 논문입니다. 본 저술은 신학적 주장과 이 두 길들의 윤리적 가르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대 기독교 작가들은 서신 형태가 신앙과 교리의 지도를 위해 가장 적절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서신은 아마도 이 세기 전반에 알렉산드리아에서 기록된 듯합니다. 이 지역의 다른 문헌들과 마찬가지로 본 서신은 성격상 알레고리칼하며 유형론과 숫자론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디다케가 유대교의 요소를 가장 많이 반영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바나바스의 서신은 유대교의 가장 적대적입니다. 본 서신의 기본적인 성격은 기독교인과 율법의 관계성의 문제입니다. 바나바스의 서신은 율법을 준수할 필요가 없다고 했는데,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경향이 너무나 반유대적이어서 그는 유대교와 기독교의 역사적 연관성을 거의 무시할 정도입니다. 본 서신에서 그는 유대교의 율법이 문자적으로가 아니라 상징적으로 해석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구약에서 이 영적인 의미, 곧 영지를 추구해야 하는데 유대인들이 문자적으로 구약을 해석함으로써 구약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새로운 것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창조시에 이미 이를 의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저술은 이 세기에 만연한 반유대교적 저술들의 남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이사도 교훈서와 마찬가지로 본 서신은 두 개의 길들, 곧 빛의 길과 어둠의 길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는 헬라적 유대교의 가르침에서 전형적으로 드러나는 도덕적 행위의 타입들을 특징으로 합니다. 어떤 학자는 이 저자가 이 부분에서 십이사도 교훈서를 인용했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본 서신과 십이사도 교훈서의 공통된 출처가 존재했다고 봅니다.
다음은 디오그네투스에게 보내는 서신을 보시겠습니다. 디오그네투스에게 보내는 서신도 서신이라기보다 논문입니다. 본 서신의 발신인과 수신인을 알 수 없습니다. 이레니우스의 저술들을 인용하고 있음을 볼 때에 이는 이 세기 중반 이후에 기술된 듯합니다. 본 서신은 내용상 및 구성상 뛰어난 작품입니다. 천칠백육십오 년 이 편집자 갈린디 때부터 흔히 사도적 교부들에 포함되어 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십일 장에서 저자가 자신을 사도들의 제자로 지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칭호는 기독교인들이 흔히 사용하던 칭호였습니다. 실제로 유세비우스뿐만 아니라 어떤 교부들도 이 서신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든 십오 세기에 콘스탄티노플에서 저스티니 디오그네투스에게라는 이 제하의 필사본이 발견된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가 아우렐리우스의 가정교사였던 것으로 주장합니다. 어떤 학자는 이 로마의 히폴리투스의 저작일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분은 히폴리투스의 모든 이단들에 반대하여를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학자는 본 저술이 단일 작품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 이유는 내용과 구성에 있어서 연속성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디오그네투스가 그의 기독교인 친구인 저자에게 기독교에 대해 알려달라고 요청하자 이 글을 저술했습니다. 우상숭배를 특징으로 하는 이방사상과 외적인 형식주의를 특징으로 하는 유대교의 어리석음을 열거하고 이들에 대한 기독교의 우월성을 주장했습니다. 기독교 계시의 초자연성과 기독교 공동체의 특징들을 열거했습니다. 그러면서 디오그네투스로 하여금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라고 권고합니다. 십일 장 이하에서 로고스 교리를 언급하고 있으며 교회를 낙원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본 서신은 엄밀히 말해 사도적 교부들에 포함시킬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세기 유행했던 이 변증적인 작품의 하나로서 매우 가치가 있습니다. 내용상 아리스티데스의 변증서와 아주 유사하며 베드로의 설교를 의존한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레멘트의 제이 서신을 보시겠습니다. 이는 사실 서신이 아니며 클레멘트가 기술한 것도 아닙니다. 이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기독교 설교입니다. 내용상 이 클레멘트의 제일 서신과 무관하며 주제상 허마스의 목양서의 일부와 유사합니다. 어떻든 이 오 세기의 시리아 전통에서 제이 서신이 이 제일 서신에 첨부되어 있는데 이 서신이 시리아 교회에서 정경으로 간주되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저술되었습니다. 아마도 목양서와 동시대에 기술된 듯합니다. 저자에 대해서는 이론이 분분합니다. 본 저술은 기독교인들에게 회개와 올바른 삶을 촉구하며 건전한 기독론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 교회를 이 성도들의 군집으로 보면서 만물 이전에 피조된 여성적 실제로 교회를 이해합니다. 저자는 이 그리스도를 남자로, 교회를 여성으로 묘사합니다. 역사적으로 이 클레멘트의 이름을 이용하여 저술한 많은 위작들이 존재합니다.